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주파를 사용하시면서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발고주파 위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거는 제가 발고주파를 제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발고주파를 사용하시면서 주의할 점은 첫째, 무릎이 닿지 않아야 됩니다. 무릎이 옷 입고 있을 때는 닿아도 상관없는데요. 맨살일 경우에, 그리고 옷을 입고 있어도 옷에 땀이 흘려서 축축해져 있을 때는 무릎이 닿으면 안 됩니다. 수분은 통전이 되기 때문에 전류를 흐르게 하기 때문에 스파크 납니다. 왜 무릎을 닿지 않아야 되냐면은 발을 두 발바닥에 고주파를 대고 있는데 무릎이 닿으면은 스파크가 강하게 일어나요. 그러니까 무릎이 안 닿아야 되고, 또 가급적이면은 의자도 나무로 된 의자에 앉아야 됩니다. 철제 의자에 앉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스파크가 발생하게 됩니다. 나무 의자에 앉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나무는 전류가 흐르지 않잖아요. 근데 쇠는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쇠 의자를 잘못 만지면 스파크가 나서 화상을 입을 염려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목에 목걸이를 찬다든지 시계를 찬다든지 팔찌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걸 떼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걸 제조하는 회사별로 이걸 반드시 떼야 된다. 또 어떤 데는 안 떼야 된다. 착용을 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 제품은 모두 착용하고 하라고 합니다. 저는 떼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목에 목걸이가 이렇게 덜렁덜렁하고 외부에서 이게 피부에 닿을까 말까 할 때 그때 스파크가 나는데 목에 이렇게 뒤에 다 있으니까 스파크 안 납니다. 그리고 시계 같은 경우도 시계 딱 묶어져 있기 때문에 스파크 안 나고요. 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외부에 있는 쇠를 만질 때는 천천히 만지면은 스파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고주파를 하는 동안에 발목을 만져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발목을 만지실 때 천천히 만지면은 따끔하게 스파크 일어납니다. 조금 스피드 있게 요 정도 속도로 이렇게 만지시는 것은 스파크가 나지 않는데 천천히 만지면은 스파크가 강하게 일어납니다. 깜짝 놀랄 정도예요. 겨울에 우리가 차 문이나 쇠를 만질 때 정전기가 세게 발생하잖아요. 그보다 좀 더 세게 발생합니다. 깜짝 놀랄 정도예요. 그럴 때는 가급적이면 안 만지는 게 좋은데 정 발목을 한번 만지고 싶으신 분들은 좀 빨리 과감하게 만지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표님 질문이 있습니다. PC 우리가 편집 작업을 하다가 그때 그 테스트로 우리가 작업할 때 이걸 사용하면서 하거든요. 근데 그 자판기하고 키보드가 꺼져 버리더라고요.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 고주파는 고주파뿐만 아니라 저주파, 중주파, 뭐 주파수를 사용하는 장비를 RF 장비라고 하는데, RF 장비를 사용을 하면서 컴퓨터 자판이라든지 핸드폰의 키보드라든지 이런 걸 누르면은 오작동이 일어납니다.
핸드폰도 안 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핸드폰도 아날로그 방식, 이렇게 누르는 옛날 아날로그 방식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스마트폰 같이 터치로 하는 방식은 오작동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옛날 우리 고주파들도 옛날 아날로그 방식, TR 방식을 사용하는 고주파에서는 아주 심하게 그런 간섭 현상이 일어나는데 지금같이 FET 방식에서는 좀 덜합니다. 그런데 컴퓨터의 자판을 막 이렇게 하면은 컴퓨터 막 커서가 막 저쪽으로 가고 이리 튀고 저리 튀고 하는데 그럴 때는 손에 라텍스 장갑 같은 걸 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 몸에 지금 주파수가 흐르고 있으니까 키보드의 주파수하고 이 충돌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걔가 오작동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라텍스는 고무이기 때문에 그걸 주파수가 밖으로 나가는 걸 방지해 주니까 그걸 착용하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핸드폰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합니다.